카우보이 발판 다시 시켜가지고 설치를 해봤습니다. 음, 앞에 설명한 것처럼 이전에 하려고 했던 범퍼 가드는 이 제품이 프레임 여기 넓이가 이십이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두 가지가 오는데, 어, 설치하려고 했던 범퍼 가드에는 이십오 밀리미터가 원래 맞는데 제가 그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이번에 설치했던 거는 매직모터스 포르자 삼오공 범퍼 가드인데 이십오 밀리미터는 안에다가 뭘 덧대도 크더라고요. 너무 헐렁헐렁하니. 그래갖고 이십이 밀리미터로 다시 주문을 했는데, 어, 이거는 또 사이즈가 약간 작은데 강제로 채우면은 이렇게 설치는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 밀리미터보다는 이십이 밀리미터가 사이즈가 맞는 사이즈 같아요. 근데 뭐 문제라고 하기보다는 원래 이 제품을 설치하는 위치는 지금 날이 좀 어두워서 조명을 제가 좀 사용하느라 이 범퍼 가드 옆면을 보면은 원래는 여기다 설치를 해야 하는 거거든요. 여기다 설치하고 이쪽 한 이쯤 설치하고 이게 이렇게 접혀야 돼. 이렇게 접히고 이렇게 열리고. 그래서 발을 이렇게 되니까 각도를 보면은 어, 이 발판이 비스듬히 각도가 이렇게 돼 있어요. 발이 이렇게 안착을 해야 하니까. 근데 지금 설치한 위치를 보면은 제가 이쪽에 달고 싶어 가지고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거를 이대로 가서 붙이면은 되게 이상해집니다. 발 각도가 좀 어떻게 보냐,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돼 버리거든요. 그래갖고 좌우 사이드를 바꿨어요. 이렇게 되도록. 이게 좀 더 비스듬히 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제가 이거를 이 위치에 달고 싶었던 이유가 뭐였냐면은, 이제 운행을 할 때 제가 백팔십일 센티미터의 하체가 긴 편입니다. 되게 여기다가 발을 대면은 무릎을 많이 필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네, 비스듬히 각도는 안 나오지만, 어, 그래도 발만 댈 수 있으면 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 부분은 강철 프레임이라고 적혀 있고, 이거는 발판은 강화 플라스틱이에요. 철이 아니에요. 어, 이거 발 딛고 위로 올리고. 그래서 이 플라스틱 부분은 부러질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이것도 철로 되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제가 최대한 당겨 가지고 쪼았기 때문에 약간 벌어지는데 강화 프레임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건 철이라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반대쪽 마저 설치하는 걸로. 한번 내일이든 언제든 다음에 어, 위치, 앉았을 때 자세 이런 걸 한번 찍어 볼게요. 이게 원래 바꿔 달지 않았으면은 이렇게 접혀 있으니까는 조금 어색한 면이 있는데, 이렇게 원래대로 달았으면은 이게 안쪽으로 접히니까 딱 이쁠 것 같은데, 어쨌든 제가 다리가 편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안 보여드리면 이걸 모르는 분이 계실 것 같아 가지고, 이게 이십이 밀리미터짜리가 조금 작다고 했잖아요. 처음에 이게 볼트 너트가 잘 안 들어갑니다. 이게 벌어져 가지고, 그래갖고 이 바이스 플라이어 같은 걸로 저는 이 뒤편에 이렇게 찍어 놓고 했거든요. 요, 요걸로 이런 걸로 이렇게 하고 물려 놓고, 그리고 나서 살짝 너트랑 볼트랑 꼽힐 정도만 되면 나머지 이 상태에서 쪼으면은 최대한 이게 어, 알아서 쑤셔서 강제로 들어갑니다. 그 부분은 참고하면 될 것 같아요. 한쪽이 쪼아주면 한쪽이 느슨해지고 하니까 한 번에 다 쪼은다는 생각보다는 양쪽을 돌아가면서 앞, 앞뒤로 돌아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이쪽이 오므려진 만큼 뒤에는 또 느슨해지거든요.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성. 그럼 밝은 날 다시 볼게요. 범퍼 가드하고 카우보이 발판을 설치하고 다리 포지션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원래 영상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뭐 동네에서 가까운 데라서 반바지를 입은 점은 양해 바라고요. 첫 번째, 원래 발판이 없을 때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타잖아요. 아유, 바람이 많이 부니까는 반바지가 야하게 보이네. 이렇게 타거나 아니면 이렇게 올려 타거나, 저처럼 다리가 긴 사람은 어, 이 무릎 각도가 조금 불편합니다. 포르자 삼오공의 포지션이. 근데 범퍼 가드를 설치하고 나서는 발을 이쪽으로 이렇게 뺄 수 있으니까 좀 벌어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카우보이 발판을 설치를 했잖아요. 여기다가 발을 올리면 다리가 이만큼 펴집니다. 쭉. 그래서 생각보다 포지션을 잘 잡을 수 있고 다리가 쭉 펴지니까 편안한 감은 있어요. 이거를 한번 자리에 앉은 시점으로 보여드리면, 다리가 벌어지는 정도를 보여드리면 어, 이게 기본이고, 원래 발판에다 올리면은 이렇게 되는 것이고, 범퍼 가드에 올리면 약간 이렇게 벌어지고, 카우보이 발판에 올리면 요 정도 네, 이렇게 벌어집니다. 어, 뭐야, 여기 빨간색 테이프 떨어졌네. 이게 좀 테이프가 약해 보이더니. 제가 원래는 범퍼 가드 설치하고 이 카우보이 발판까지 설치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본가가 군산이라 장거리 주행을 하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가려고 한 날짜에 강수 확률이 높아가지고 아직 장거리는 뛰어보지 못했습니다. 특히 장거리 뛸 때 이런 게 있으면 편리할 것 같은데, 다음에 일정을 다시 잡아서 장거리를 뛰면서 후기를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카우보이 발판 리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빈앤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